네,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엑시얼 레이서, 엑시얼의 레이서 차량이 쫙 준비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쓴 차인데요. 배터리가 조금 없어서 배터리 세팅하고 그 다음에 어, 조종기 세팅을 좀 해서 주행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자, 주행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해줄까요?
오케이. 여기까지. 오우, 이게 지금 보시면 각도가 틀려요. 후진, 당길 때 앞쪽, 다시 후진, 두 번 들어주시면 됩니다. 앞에 대각선. 오, 좋아요. 한번 해볼래?
네?
네. 자, 자, 저기 잡아줘. 왜냐면 잘 잡아야 돼. 연속으로 이게 딱 걸렸네, 그쵸?
네.
이게 좀 솔직히 좀 딱딱한 게 딱딱해요. 그래서 아, 좋다, 그쵸?
네.
후진. 좋았어요? 하나 더. 아니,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될 것이냐? 자, 아, 좋다. 자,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방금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자, 우리도 같이 보여줄게요. 심심하실까봐 같이 보여줄게요, 저희들도. 같이 봅시다. 어? 어? 조심, 조심, 조심. 아, 일단 괜찮아. 가세요. 아, 가세요. 어, 그렇지, 힘내. 힘내, 힘내. 그렇지. 아, 힘내. 아, 진짜. 오, 오, 좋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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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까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박수 칠 때 떠나야 돼요. 자, 조종기 옆에 놔두시고요. 여러분들 다시 방송 들어갈게요. 아, 오 회 정도 충전 반전하면은 다시 잘 될 거예요. 모든 배터리는 한 번에 되는 게 아니고요. 오 회 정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